아, 드디어, 드디어 잡았어요. 이게 며칠 만인지 모르겠네. 어, 엄청 꿋꿋했고 제가 뜰채질을 잘못해서 아, 한 마리 잡았어요. 어, 처음에 한번 쭉 가져갔었어요. 근데 너무 빨리 채서 그때도 놓쳤는데, 에기에는 그러니까 이게 발로 딱 가져가서 물기 직전에 제가 막 딱 뺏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있다고 생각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던지고 나서 계속 기다렸어요. 기다렸더니 한 두 번 더 던졌나? 예, 그때 딱 물어준 거예요. 저기, 예, 돌, 돌 많은데, 여밭, 수중여 발달하는 거, 그곳에서 물어줬어요. 뭐가 걸린 거야? 뭐가 걸렸어? 오, 아, 아, 야, 챔질했잖아! 야! 아, 제가 딴짓을 하고, 아, 이제, 아, 아, 걸려있는 줄 알고, 이거 봐, 이거 완전히 씹어놨잖아, 이거. 아, 이쪽에, 이쪽에 아까 없었는데, 완전히 씹어놨어. 아, 아, 같은 놈이. 아, 이쪽으로 던져도 별일 없겠지 하고, 잠깐, 한눈을 팔았는데, 어? 아, 미치겠다. 이게 후킹이 안 돼 있어서, 그냥 얘가 놓은 거예요, 손을. 아니, 그냥 질질 끌려오길래, 그리고 별로 안 무거운데, 나중에는 힘을 쓰더라고. 아, 나, 씨. 왔어! 또 왔어! 크진 않지만, 오, 아니네. 왔습니다. 오, 어, 힘 엄청 쓰는데.
어, 안 끌려오네, 씨. 어, 크기 작은 줄, 작은 줄 알았는데, 아니요, 커요. 아, 겨우 잡았네. 와, 완전 다 뜯겼어. 자, 두 마리째입니다. 두 마리째. 두 마리. 진짜 갸프실 너무 세네, 갸프실. 아, 두 마리째. 크기. 오늘은 이 에기만 먹고 있어, 이 에기. 이게 다 뜯어졌는데, 와, 씨. 밑에도 물었네. 아. 이제 무늬 공부를 더 해야 돼. 아, 제가 하는 건 이론이 없어가지고, 아, 씨. 제가 원래 여기는 무늬를 치다가 물이 좀 빠지면 볼락을 쳐보려고 해서 온 거거든요. 아, 제가 이게, 그, 에기 색깔 이런 걸 잘 믿지는 않거든요. 진짜로. 진짜로 제가 그런 걸 잘 안 믿어요. 에기 색깔 뭐 이런 거. 그냥 뭐, 진짜로 있으면 문다. 근데 오늘은 얘만 물어, 얘만.
아, 진짜 기분 좋습니다, 오늘. 정말 기분 좋아요. 기대, 솔직히 진짜 여기 기대하고 온 거 아니거든요? 처음에 왔을 때 여기 사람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고, 그 다음에 사람들이 가서 안 잡히나 보다. 에이, 이따가 물 빠졌을 때 볼락이나 치자 이런 생각으로 했는데, 한 마리가 걸린 거, 그럼 운이라고 생각했는데, 그 다음에도 이렇게 또 한 마리가 물어졌으니, 여기 수중여가 되게 잘 발달이 돼 있어요, 여기. 수중여가 엄청 발달이 잘 돼 있어. 그래서 여러분들이 산란 무늬오징어가 여기 많은 것 같아요. 좋은 포인트입니다, 진짜로. 뭐야, 또 왔어, 또 왔어. 또 왔어. 오, 또 왔어. 또 왔어. 또 왔어. 또 왔어. 또 왔어. 또 왔어. 엄청 꿋꿋대는데, 이렇게 어디 있는 거야? 어, 아주 멀리서 오네. 어이씨. 보이시죠? 세 마리째. 어우, 이것도 엄청 큽니다, 이거. 자, 세 마리째입니다. 세 마리째. 아, 이건 엄청 뚱뚱해, 얘는.
오, 또 왔어. 아! 야! 아! 아, 미치겠다. 아, 여기 왜 끊어? 아.